<laughs> 아, 미치겠네, 진짜. 너 진짜 기억 안 나? 이거 네가 그랬잖아. 너 진짜 기억 안 나? 좋아. 뭐 그렇다 치고. 너 일단 우리랑 같이 가줘야겠다. 내가 죄다 기억나게 해줄 테니까. 따라와. 왜? 안 궁금해? 따라와. 아님, 저 놓친네들이랑 전현이랑 이 동네 너 아는 인간들 싹 다 죽이고 끌고 갈까? 뭐 그래 되고. No worries. Do what you feel is best for you. You're professional.